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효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은 그 8월 18일 가격이 76,000원입니다. 이 주식은 그 배당금이 6,500원인 고배당 주는 주식이죠. 이렇게 따지면 지금 8.7% 정도의 8.8% 내지 8.7% 정도 해당 접근될 것입니다. 외국인들, 수급자 외국인들은 13,730주를 샀습니다. 다음은 그 차트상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 실전 차트에서 차트상 위치가 되겠습니다. 차트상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기서 그 85,800원 5월 30일 날 했습니다. 그전에 이게 보통 작년 같은 경우 10만원짜리 되는 거죠. 이게. 근데 하여튼 약간 계속 내려간 8만 6만 5천, 아니 85,800원. 그래서 계속 내려가는 주까지 이렇게 올라갔다 조금 올라가는 데서 내려가고 계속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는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한 주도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손해봐 합니까? 그건 여기서 문제는 이제 변곡점이 나타났죠. 7월 15일 날 71,700원 저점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5시상 오르기 시작했죠. 근데 이게 이제 오른 것이 내렸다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큰 폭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5장팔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다 내렸다 올라가면 샀는데 주가가 팍 올라갔다. 그러면 사는 거예요. 종가에 싸게 사서 시초가 적당한 상에 이제 올라갔다 돈이 나면 현금 팔아도 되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뭐 배당금 뭐 6,500원 아니죠. 어느 정도 그 기간 따지 계산해 갖고 나름대로 판단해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안 되면 그 다음날 팔아도 폭발이 한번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팔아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켜보는 거죠. 슬슬 내려오지 않습니까?
내려올 때는 그냥 현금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적당히 싸다고 생각하면 사갖고서 또 여기서 단타할 수 있는데, 그 뭐 그냥 갖고 있어도 그건 형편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딱 골든 크로스가 사갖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적당한 싸갖고 있는데 골든 크로스가 딱 나타나면서 이때 이제 오장팔, 이게 그 장대 양봉이 추는 거죠, 이게. 예, 그래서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오폭발이라고 했어요. 폭발됐습니다. 파는 거예요. 많이 올라가면 파는 겁니다. 항상. 그리고 뭐 별거 없어요. 이제 싸게 이렇게 사갖고서 또 이렇게 되면 이게 또 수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판 다음에 또 내려가지 않습니까? 내려갈 때는 내리팔입니다. 내려갈 때는 강력하게 팔아야 됩니다. 장대 그 다음날 얼른 팔아야 될지. 빨리 팔아서 좋아요. 이 손해보는 사람들이 그냥 안 팔고 지지하다가 다시 오르는데 내려가기 시작하면 얼른 팔아치는 것을 기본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걸 잘해야 됩니다. 내려갈 때 그냥 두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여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 빠졌죠? 또 올라간 듯 하면 뭐 잘 관찰했다가 연구를 한 거죠. 한두 주씩 하면서 연구하다가 이제 탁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 오면 좀 더 많은 사서 이제 올라가면 또 팔고, 이렇게 해서 오장팔, 오폭팔, 팔을 치고 내리팔 해서 이제 자식 또 내린 다음에 또 다시 사서 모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그대로 필요 없는 거 그냥 갖고 있어도 되고, 이렇게 그때 그때 재미있게 즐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을 갖고 놀 적에는 항상 우량한 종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배당도 많이 주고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견조합니까? 효성은요, 효성그룹인데 수소에 관한 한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최고의 경쟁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효성 개별적으로 본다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수소 관련돼서 효성중공업이라고 있어요. 그 회사는 뭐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는데 1등입니다. 그게. 그러나 배당금은 별 몇 푼 안 돼요. 그거 사는 것도 적당히 타이밍을 하지만 헛죽거리는 겁니다. 이렇게 효성이라는 그 지주회사 정책을 가지고 이 회사는 거기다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적절히 이제 돈도 냈다 뺐다 하면서 이제 관리하는 거죠. 이렇게 좋은 주식 갖고 있으면 신경 쓸 게 없어요, 완전히. 예, 그래서 이제, 때가 이것도 이 주식도 내려갈 때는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똑같은 좋은 주식도 왜 안 되냐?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식이. 현금 갖고 왜 주식 갖고 있습니까? 단 요렇게 시작할 적에 저점을 찍고도 올라갈 때, 또 그런 모양을 또 그 다음 하나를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내려가다가는 저점 높아가고 높아가면서 하는 건데, 이거는 RSI 지표와도 약간 맥이 통합니다. RSI 바닥을 찍는 거죠, 이게. 이것도 지금 그렇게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근데 그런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 분석해 보세요. 오시사, 오르사, 내리팔, 뭐 이렇게 한다든가 이렇게 나름대로 이걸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글자를 한글을 붙여보면은 어떤 개념이 좀 뭔가 좀 더 선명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탁 올라갈 때는 오장팔 장대양봉이다. 자, 오장팔 장대양봉 확 올라가면 팔아라 이게. 그때 오장팔 팔아라. 그날이나 그 다음날 팔고 내리팔, 그 처음에 내리팔, 내리파는데 내리팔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사케다 삼봉의 법에 의하면은 항상 주식은 3번 이상 빠졌을 때는 그 더 덜 빠지고 3번 중선인데 이건 더 많은 같습니다만은 그런 시기에서 내려가기 시작하면 한 3일 내려가는 거야. 3, 4일. 3일, 4일 될 수 있고, 예, 약세장에서는 뭐 이렇게 수많은 그 열을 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 이런 장은 안 되는 거고, 이게 오르기 시작할 때 바닥 찍고, 여기 쌍방 바닥 찍고 쌍바닥이 되죠. 이게 물론 거기까지 안 왔습니다만 그때 다시 사서 또 수익을 실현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효성이는 실전 차트인데 이게 자, 쭉 내려갈 때는 그냥 주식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가지고 아직 그 명품 주식만 가지고도 몇십 개 되니까 거기서 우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거기서 맞고 놀아야 된다 이거죠. 때가 있어요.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는 팔고 이렇게 바닥 올라가려면 잡아야 되는데 요즘 이런 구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설 추석 명절 전후까지는 어떤 그전엔 어떤 랠리가 오지 않겠는가 하는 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을 가지고 저가에 사서 이렇게 잘 모아가지고 있으면은 또 단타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